자, 오늘 여기 착한텔레콤이 있는 서울 강서구의 마곡동에 왔습니다. 여기 착한텔레콤에서 되게 높으신 분들을 모셨어요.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그래서 뭐 각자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착한텔레콤의 박종일 대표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착한텔레콤에서 상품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우 실장입니다.
스카이 폴더 폴딩되어 있는 IM-F100 뜯어보도록 할게요. 외관 자체는 우리가 익숙한 그 하얀색, 스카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백의 하얀색입니다. 열어봤을 때부터 반갑다고 존댓말을 하네요. 설명서인 거죠?
네.
네.
요새 잘 안 보죠?
<laughs>
<laughs> 뜯으면 깔끔하게 스카이가 나옵니다. 열면요, 밑에 부분에 되게 소중하게 쌓여있는 배터리 충전기라고 보시면 돼요.
Cradle. 네.
보시면은 이게 cradle, 충전 cradle 자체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거는 지금 단자를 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단자가 이렇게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쬐까맣게 표시되어 있는 이 여기에 이제 설정을 맞춰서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것만 들어간 게 아니라 공간이 더 있어요. 이렇게 설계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왜냐면 이렇게 해놓으면 다른 배터리도 충전할 수가 있어요. 옛날 폴더폰을 또 쓰시는 경우도 있을 거고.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내년도에 LTE 폴더폰이 나왔다 그랬을 때도 동일한 cradle을 사용할 수 있다.
집에 굴러다니는 옛날 핸드폰들 보면 이제 핸드폰에 배터리가 끼워져 있는 경우는 있는데 그 충전 cradle은 잊어먹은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럴 때 쓰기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것들도 충전할 수 있게끔. 이게 불과 우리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다 뜯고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주머니에 항상 배터리 하나 들고 넣고 핸드폰 들고 그렇게 다니는 게
네.
그때는 이제 친구가 같은 폰을 쓰면 마음이 편했어요.
되게 좋죠.
예.
되게 좋죠. 여행 가거나 그럴 때도.
배터리 좀 줘봐. <laughs>
폴더폰이 나왔을 때 가장 반가웠던 게 이 키감이었거든요. 수업 시간에 문자 보낼 때 밑에 넣고, 그쵸?
그렇죠. 눈은 선생님을 바라보고.
밑에 넣고 다다다다다다 한 손으로 다다다다 쓰는데 스마트폰이 나오면서부터 그게 안 됐어요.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되게 반가웠던 점이 저는 이거 보고 감탄했어요. 지금 친구들한테 이걸 딱 주면 이게 뭐지? 이게 만들다가 이제 구멍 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휴대폰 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케이스는 지금 있나요? 이 휴대폰이?
1월 달에 출시합니다.
뭐가 가득가득 있어서, 자,
저희가 박스 크기와 구성품만큼은 갤럭시 S10보다 큽니다.
질소 포장 그런 느낌이 아니라 <laughs> 가득가득가득 차여있는 느낌이에요.
네.
표준형 배터리가 두 개가 있고요.
요즘에 배터리들 다 하나만 주잖아요.
네.
저희는 두 개 줘요.
10대들이 볼 때는 야, 이게 왜 충전 cradle이 하나 더 필요해? 배터리가 왜 탈착형이고 두 개가 들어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옛날에 이게 표준이었잖아요, 사실은.
그럼요.
네.
처음에 아이폰 3였나요? 들고 다니면서 이제 코드만 보면은 꽂는, 나중에는 콘센트를 찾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게 됐었죠.
맞아요. 네.
마이크로핀, 이거는 이어폰입니다. 기역자로 빼신 이유가 있다면 때문인 거죠, 아무래도.
단자가 왼쪽에 있기 때문이고요. 주머니 넣을 때 꺾이면 안 되니까.
네. 그쵸. 네, 충전 어댑터 되게 깔끔하네요. 전격 출력이 1.2V.
배터리가 용량에 대비해서 너무 충전 속도가 빨라도 사실 수명이 좋지가 않아요.
네.
정해진 양이 있고요. 가장 최적화된 이제 전압과 암페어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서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이 로고가 옛날 로고랑 지금 똑같은 거죠?
네, 맞습니다.
스카이 로고 자체가. 지금 켰을 때 나온 이 소리도 똑같은 옛날 느낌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메뉴를 보면은 진짜 단순해요. 레트로 감성처럼 그대로 따라간 거. 카메라 같은 경우에 이제 나올 때는 잘 나오는데 제가 캡처를 하고 움직이면은 저장할 때까지 약간 흔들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거는 설명을.
폼 팩터의 한계상 어느 정도 폴더폰이라는 이제 구조적 한계가 어느 정도가 있고요.
LCD 해상도가 카메라 화소수보다 좀 떨어져요. 그래서 실제로 촬영한 이미지를 PC로 옮기거나 이제 MMS로 옮기면 사진이 좀 더 깨끗하게 보이는데, 요즘에 나오는 뭐 스마트폰이야 뭐 손떨림 OIS나 이런 기능이 있지만 사실 지금 폴더폰의 하드웨어에서는 그런 기능까지 구현은 못했고.
저장했거나 했을 때는 멀티미디어 기능도 있는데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노래가 있었어요. 네, 익숙한 Speechless 노래인데 음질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M 라디오, 어떻게 보면 저는 이 핸드폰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핸드폰의 타겟층이 설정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주로 어떤 타겟층을 보시고 핸드폰을 출시하신 건지.
첫 번째는 수험생이고요. 고시생도 포함되고, 카카오톡마저 공부에 방해된다. 고령자층, 스마트폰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고, 유년층이에요. 실제로 제 아들이 초등학교 3학년인데 연락은 해야겠지만 스마트폰의 중독은 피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폴더폰을 주고 세컨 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유튜버 분이 저희 거를 이제 리뷰를 해주셨는데 본인은 실시간으로 누군가 소통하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다. 원래는 이제 스마트폰을 첫 번째 폰, 피처폰을 두 번째 폰으로 하려고 했는데 자기 주요 번호를 폴더폰으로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난 어차피 카카오톡 안 되니까 필요한 일 있으면은 뭐 문자를 남기거나 해라. 고 해서 그렇게 잦은 커뮤니케이션에 필요한 분들 같은 경우한테도 폴더폰이 괜찮다 생각합니다.
음, 말하자면 디지털 디톡스를 아예 0으로 만든 게 아니라 자기가 딱 필요한 부분까지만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